네, 여러분 통제 변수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통제 변수라고 누구나 통계 분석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변수 이름입니다. 그럼 이제 통제 변수 들어보셨으면 독립변수는 뭐 당연히 들어보셨을 거고, 종속변수 요것도 당연히 들어보셨겠죠. 독립변수는 원인이고 종속변수는 결과다. 그래서 화살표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제 이렇게 긋는다까지는 알고 있어요. 그러면 통제 변수는 정체가 도대체 뭐냐? 뭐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통제 변수도 원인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종속 변수에 대한 원인인데, 뭐 그러면 독립변수도 원인이고 통제변수도 원인인데 왜 굳이 용어를 하나는 독립이다, 뭐 하나는 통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맞습니다. 둘 다 어떻게 보면 뭐 독립변수다 해도 과언은 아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철저하게 통계학적인 차원에서 본다면 아주 주도 면밀한 뭔가 의미가 다른 게 있죠. 근데 우리가 뭐 그렇다고 해서 통계학자가 되는 것도 아닌데, 우리는 내가 내 연구에서 뭔가 밝히고자 하는 이 관계를 설명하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 용도에 맞게끔 제가 아주 심플하고 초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느낌상으로 보는 거죠. 우리 연구자들은 느낌상으로 어떤 느낌을 가지냐면, 내가 이 종속 변수, 뭔가 이제 결과에 대해서 뭐 개선의 필요성이 있는데 얘를 개선시키려면 뭘 찾아서 조져야 돼? 원인을 찾아서 조져야 돼. 그래서 이제 원인들을 막 찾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내가 그 원인들의 선행연구 조사에서 뭔가 근거가 있는 원인을 찾아가지고 제시를 하면서 뭐 가설, 뭐 hypothesis 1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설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원인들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원인들 중에서 가장 내가 뭐 학문적으로 내 학문의 성격에 비추어 봤을 때, 그리고 내가 나라는 연구자가 자체가 이 원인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싶을 때 어떤 근거에 의해서 이런 모형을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설명을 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선행연구에서 근거로 삼아서 이 가설을 제기했다면 내 연구에서 이거를 또 검증한다는 거는 선행연구 재탕이 아니겠느냐.
이거를 조금 고급스럽게 표현하면 선행연구와의 차별화가 안 되지 않느냐. 뭔가 선행연구와 차별화가 되어야 학술적인 가치에 기여하였다고 사료된다라고 결론의 논의에다가 학술적 시사점을 논의할 수 있다라는 차원에서 본다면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만 검증하는 것은 약간 리스크가 있는 거예요. 뭐 특별히 내 연구 대상이, 요 모형을 내 연구 대상에 접목시켜 본다고 했을 때 내 연구 대상이 학술적으로 엄청 가치가 있는 그런 연구 대상, 아주 특별한 연구 대상이 아닌 한 그냥 선행 연구들에서 이미 검증한 이 모형을 가지고 내 연구 대상한테 접목시킨다는 것 그 자체로만은 학술적 가치에 기여한다라고 보기가 어렵다. 다시 말해서 선행 연구와 차별화가 되었다고 보기가 어렵다면 이 모형으로 내 연구 설계를 짜기는 조금 리스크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 목표는 뭐다? 이 종속 변수라는 결과를 개선시키고 싶은 것을 바꿀 수는 없고, 그러니까 이제 원인을 좀 더 찾는 거죠. 이렇게 찾다가 보니까 뭐 이런 원인 저런 원인들이 있는데, 원인만 뭐 주구장창 찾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느 시점이 되면 아, 요 정도는 요런 모형에서는 선행연구와 차별화가 일어나겠지 싶을 딱 그때쯤 원인 간의 관계를 봅니다. 원인 간의 관계를 봤을 때 이제 뭐 요렇게 인과관계가 또 원인 간에 이어진다라고 하면 매개 효과가, 어차피 여기 종속 변수에 다 영향을 미치니까 이렇게 되면 매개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 뭐 종속 변수하고 뭐 큰 관계가 없어 보인다라고 한다면 조절 효과가 되는 거고, 단 이제 요런 매개나 조절 변수는 시간상으로 봤을 때, 왜? 이게 재귀 모형이거든. 재귀 모형이 뭡니까? 이 시간의 흐름이거든. 그러니까 시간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매개나 조절 변수로 쓰일 것들은 독립 변수 다음에 터지는 사건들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모형의 어떤 시간적인 연구의 범위를 딱 설정을 하게 되면서 변수들을 아, 요놈, 그 다음에 요놈, 뭐 요놈 이런 식으로 이제 마감 처리를 딱 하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에는 뭡니까? 내가 이 종속 변수를 개선시키는 데 필요한 원인에 대한 뭐 요런 관계들을 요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싶은 거예요. 요렇게 딱 설명을 하고 싶은 거지. 근데 뭐 중요한 거는 아, 이제 뭐 찝찝해 죽겠는 게 하나 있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얘는 빼고 한번 봅시다. 뭐 매개 변수 이런 것들은 빼고 딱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의 관계만 딱 본다고 했을 때, 아, 요렇게 해서 설명하면 말끔한데 찝찝한 게 있는 거예요. 찝찝한 게. 그게 뭐냐면 이 종속 변수를 이 독립 변수로 설명하고 싶은데 요 안에는 이제 무슨 뭐 오차도 있고 뭐 잔차도 있고 뭐 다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로 이제 성립을 설명을 하고 싶은데 뭐 뒷꼬리 땡겨서 죽겠는 거지. 왜냐면 이 독립 변수로만 설명하기에는 이 종속 변수가 무언가의 이 범위를 벗어난, 이 연구의 범위, 이 범위를 벗어난 무언가로부터 굉장히 강한 개입을 받고 있다. 개입이라는 단어가 저는 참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개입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연구 범위 안에는 들어오진 않아요. 이 변수가. 연구 범위 안에는 들어오지 않아. 이 범위 밖에서 굉장히 강하게 이 종속 변수에 대해서 개입을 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 나는 이 독립 변수로 설명을 하고 싶은데 얘 때문에 미치겠는 거지. 얘를 고려하지 않고서는 이 독립 변수의 정확한 영향력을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겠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게 대부분 이제 요럴 때 또 다른 원인, 뭔가 원인 밖에서 놀고 있는, 그러면서도 종속 변수에 강한 영향력을 미치는, 개입되고 있는 또 다른 원인을 독립 변수로 설명하는 것이 찝찝할 정도로 고려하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원인을 우리가 이제 통제 변수다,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통제 변수다 이러면 주로 의미가 뭡니까? 뭔가 뭐 이제 배제하다 뭐 이런 느낌이 좀 오잖아요. 그래서 이 통제의 역할이 뭐냐면 독립 변수의 정확한 영향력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 원인이 되는 이 통제 변수는 요 안으로 이제 분석을 할 때는 독립 변수와 함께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야 되고 요 둘 간의 관계에서 조금이라도 공선성 같은 느낌의 영향 관계는 아니지만 공선성에 약간 뺏어가는, 뭐 독립 변수가 이 통제 변수의 영향력을 뺏어갈지 통제 변수가 독립 변수의 영향력을 뺏어갈지, 어쨌든 이 전체 설명에 대한 이 통제 변수가 가져가는, 요렇게 가져가는 영향력이 이 분석 계산에 포함되어야, 다시 말해서 통제 변수가 독립 변수로 들어가야 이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에 이 미치는 영향력에서 요만큼을 빼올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그러면 빼오면 그 독립변수 혼자 들어갔었으면은 미칠 그 영향력에서 통제 변수가 이 모형의 분석에 또 다른 독립변수로 투입됨으로 인해서 뺏어오는 만큼이 빠지고 빠지고 남은 독립변수의 영향력이 정확한 영향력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게 통제 변수의 영향력을 고려해서 독립변수의 정확한 영향력을 파악하는 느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통제 변수가 독립변수로 들어가는 거죠. 다만 이 통제 변수가 아무래도 이제 이 연구 범위 밖에 있기 때문에 이제 느낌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이제 연구자 머릿속에서 이제 그렇게 느껴야 된다는 거지. 그런 느낌상의 느낌이기 때문에 통제 변수가 종속 변수에 개입되고 있는 것이 맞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주고 그 다음에 독립 변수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위계적으로 회귀 모형에서는 위계적으로 풀어야 된다 이거죠. 예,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요거를 이제 우리 자모비에서 한번 풀어보면은 식이 나오거든요. 그 식을 통해서 뭐 어떻게 되는 건지 제가 설명드렸던 거를 어떤 식으로 한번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regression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Regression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variables를 보고 어떤 변수를 뭐 어떻게 집어넣을 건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x1이 y1한테 미치는 영향을 한번 살펴볼 텐데, 요때 이게 이제 독립 변수가 될 거고 y1이 종속 변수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보자 이거지. 나는 x1이 y1한테 미치는 영향, 요 관계를 이 네모칸 안에 있는 요런 영향력을 설명을 하고 싶은 거예요. 설명을 하고 싶은데 이 연구 범위 밖에 있는 애초에 뭔가 정해진 게 있어요. 이 이제 groups A가 집단이 두 개인가? 한번 살펴볼게요. 다시 한번 볼게요. Groups A가 집단이 두 개였나? 아, groups B가 집단이 두 개네요. Groups A가 지금 3이 있는 걸 보니까 groups B가 1하고 2밖에 없는 거네요. 이게 만약에 뭐 성별이다 한번 쳐봅시다. 그러면 groups B가 뭐 예를 들어서 성별이다. 예. Y1이라는 문제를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X1을 조지면은 X1로 전략 방안을 짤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이제 그런 거를 설명을 하고 싶은 건데, 이 문제가 Y1이라는 이 문제가 애초에 뭐 여자가 조금 더 큰 문제를 가진다든지 성별이라는 이 변수에 의해서 이미 개입되고 있는 문제라면 그럼 어떡할 거냐 이거지. 이 X1만으로는 뭐 X1만 집어넣어 가지고는 이 성별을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정확한 영향력이라고 보기는 좀 힘들지 않겠어요? 그러면 이 성별을 고려해서 X1의 정확한 영향력을 파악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성별을 같이 집어넣어야 돼. 같이 집어넣어서 여기에서 나오는 X1이 미치는 영향력에서 성별이 뺏어가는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게 이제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 성별도. 그러면 그 뺏어가고 남은 영향력이 X1의 정확한 영향력이 되겠죠. 이제 그런 느낌이다. 그러려면은 성별이 이 Y1에 대해서 애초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게 맞았는지를 먼저 보고 얘를 먼저 봐야 되겠죠. 시간이 빠르니까. 이미 정해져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를 1단계에서 보고 X2를 추가적으로 투입을 시켜서 2단계에서 이제 성별이 뺏어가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1단계는 뭐다? 아, 성별이 개입하고 있는 게 맞나? 이걸 이제 확인하는 차원이고, 2단계에서는 뭐다? 아, X를 투입을 해가지고 성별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 야, 네가 가져가. 그리고 남은 거를 가지고 X1의 영향력이 어떻게 설명되고 있는가를 본다. 이제 이런 느낌으로 위계적으로 이제 보는 것이 통계학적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장 우리가 쉽게 설명할 수 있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는 것도 뭐 나쁘지는 않잖아요. 자, 그러면은 y1을 한번 dependent variable 종속 변수에 넣어보고 x1을 이제 covariate에 이제 넣어야 되는데 요거 전에 이제 groups B를 얘가 이제 성별이라고 치고 먼저 넣고 x1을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넣는데 여기 보면 model builder에 들어가면 지금 블럭이 있죠. 블럭 1, 블럭 2를 만들어 가지고 블럭 1에서는 x1을 빼줘요. 예, 빼주고 블럭 2에 얘 두 개를 집어넣는 거지. 예, 얘 두 개를 블럭 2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럼 얘는 빼야 되겠네. 아, 추가로 얘 x1을 집어넣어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옆에 딱 보면은 모델 2가 있고 모델 1이 있잖아요. 그래서 모델 1을 딱 보자 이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요거 가지고 이제 식을 만들 수 있는데 y1은 요게 상수죠. 0.885 더하기 빼기네. 요게 마이너스니까. 그러면 얘를 살짝 지워주시고 마이너스 0.485 groups B를 뭐라고 할까요? C라고 할게요. 통제 변수, 뭐 컨트롤 뭐 이런 식으로. 자, 요렇게 곱하기 하고 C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모델 2로 들어가 볼게요. 모델 2, 모델 2로 딱 들어가 보면은 자, 어떻게 되느냐? 식이 이제 이렇게 바뀌겠죠. y1은 0.382, 0.382, 그 다음에 빼기 0.199 곱하기 C 더하기 1.787 x1 이렇게 되는 거죠. x1. 예, 요거 좀 잠깐 지우고 요거 잠깐 오른쪽으로 갖다 놓고 x1이 되겠죠. 예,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유의미한 건지를 좀 보기 위해서 다시 모델 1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모델 1로 들어가 보면 어떻게 됩니까? 모델 1로 들어가 봤더니 이거 유의미하지 않아요. 아, 이렇게 되면 별로 안 좋은데. 유의미하지는 않아요. 이게 유의미하지는 않다. 이게 유의미해야 되는데. 예, 유의미해야 좋은데. 이 말은 지금 이 컨트롤, 이 통제 변수가 y1에 대해서 개입을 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니까 이건 별로 좋은 모델은 아니네. 이 가급적이면 개입이 되고 있다. 뭐 이런 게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요거는 뭐 나름대로 아, 이게 통제 변수가 아니네 뭐라고 해석을 하면서 독립 변수의 영향력을 정확하게 뭐 추정하는 것도 의미가 있다면 뭐 그렇게 해도 되지만, 가급적이면 이 통제 변수가 x가 들어가기 전에 이미 y1에 대해서 개입을 하고 있네. 그렇다면은 x1이 정확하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것일까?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뭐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그래서 이제 모델 2로 다시 넘어가 보면 이제 뭐 어떤 느낌이냐면, 자, 여전히 통제 변수 groups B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 상태인 것이고 x1이 이제 요만큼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1.781, 1.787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통제 변수 없이, 그냥 x1만 집어넣었을 때는 그러면 영향력이 어느 정도 나왔겠냐 이거죠. 더 크게 나왔겠죠. 그걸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자, 다시 한번 회귀 분석을 들어가서 다시 들어가서 y1에 대해서 x1이 가지는 영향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살펴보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얘를 블럭 1에 넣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 만약에 통제 변수 없이 그냥 들어갔다면 어떤 영향력이 나오느냐? y1은 자, 요거죠. 0.073 더하기 1.79 반올림해서 5, 795 x1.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게 지금 1.787이죠. C가 들어가가지고 요만큼 뺏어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1.795로 해석될 수 있는 것을 통제 변수를 집어넣어 가지고 야, 통제 변수 니 거 가져가 임마. 예, 가져가 해서 가져가고 나니까 정확한 영향력은 1.795가 아니라 1.787이더라 이겁니다. 1.787. 요거더라. 이게 더 정확하더라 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통제 변수가 어떤 정확한 독립변수의 영향력을 파악하는데 도움이 된다. 그래서 연구자는 과연 어떤 것들이 통제 변수의 이런 역할을 할 것인가에 대한 선행연구의 조사에 의해서 좀 이 XY의 관계를 분석하기 이전에 통제 변수로 우리가 고려해야 될 연구 범위 밖에는 있지만 그런 것들이 있을까라는 것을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회귀 모형을 하기 전에 이미 y에 대해서 영향을 개입할 수 있는 이 통제 변수들의 어떤 그 필터링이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가설 검증하기 전에 뭔가 이런 필터링을 할 수 있는 분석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보면 종속 변수가 y가 연속형이겠죠. 연속형 변수겠죠. 그러면 이 모형 전에 이미 확정된 그런 y에 대해서 개입하고 있는 그런 변수들을 가려내다 보면 아마도 어떤 개인적 배경이라든지 이런 변수들이 많이 선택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변수들은 대부분 또 명목 척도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가 명목 척도고 얘가 이제 연속형이다 보니까 이 변수가 명목 척도가 뭡니까? 집단 변수라는 뜻이죠. 그럼 집단이 만약에 두 개이면은 t-test를 하든가 세 개 이상이면은 ANOVA를 하든가 해가지고 이미 개입되고 있는 이 통제 변수들의 목록을 좀 필터링을 하고 걔네들을 내 가설 검증의 1단계로 투입을 하는 것이 순서상으로 맞겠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게 뭐 통계학이고 뭐 수학이고 이런 걸 떠나서 뭔가 상식적이고 논리적으로 그게 맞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통제 변수를 설정을 해야 되고, 만약에 이제 그런 독립변수 이외에, 나는 독립변수로 설명을 하고 싶다니까, 종속 변수를. 근데 독립변수 이외에 또 다른 선행 연구와의 차별화를 위해서 뭔가 모형을 계속 수정을 하다 보면 독립변수로 설명하고 싶은데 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원인들을 또 찾게 되는데, 이런 원인들이 만약에 이 연구 범위 안에 시간의 순서상에 딱딱 아다리가 맞게 떨어진다면 얘네들은 뭡니까? 매개 아니면 조절의 역할을 할 거다 이거예요. 근데 연구 범위 밖에 있으면 어떻게 된다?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변수들은 통제 변수의 역할을 하게 된다. 이제 이런 느낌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뭐 똑같이 통제 변수도 원인이고 매개 변수도 원인이고 조절 변수도 원인 아니겠어요? 그런데 매개 변수도 독립 변수의 영향력을 좀 뺏어가겠죠. 조절 변수도 독립 변수의 영향력을 좀 뺏어가겠죠. 하지만 매개 변수나 조절 변수는 나름대로 뺏어온 그 영향력을 가지고 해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본인의 역할에 대한 해석을 하는 데 도움이 되죠. 하지만 통제 변수는 본인의 해석을 위한 그 용도로 자신의 영향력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배제당한다는 거죠. 요때 이 영향력을 배제당하고 독립변수의 정확한 영향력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줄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역할 면에서 매개변수, 조절변수는 자신의 역할을 그대로 해석을 해내지만 통제 변수라는 거는 뭐 역할이 따로 없어요. 그냥 자기 역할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야 독립변수가 정확하게 추정이 되니까. 그런 느낌이다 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이 모델을, 연구 모형을 설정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다. 어떻게 내가 이 연구 범위, 이 박스를, 이 박스 안에서 일어나는 일련의 이런 사건들의 인과관계를 어떻게 내가 설명할 것인가에 대해서 보다 더 정확하게 설계하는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통제 변수를 정확하게 이해하면 정말 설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죠. 여러분들도 이 내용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선행연구 조사를 하면서 자신의 어떤 인과관계 모델의 연구 설계를 잘 할 수 있는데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